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제가 닭 요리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네. 예.
이곳에 오면 그동안 먹어보지 못했던 특별한 닭 요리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맞나요?
네, 있습니다. 예, 특별한 거 있어요.
특별한 닭 요리의 정체를 찾아간 주방. 아니 이건?
이게 특별한 요리 만들 재료인 닭곱창이에요.
생소한 재료 이 닭곱창이 바로 오늘 요리의 주인공. 닭곱창으로 과연 어떤 요리가 만들어지는 걸까요? 본격적으로 재료 손질이 시작되고, 아니 근데 어머니 그게 뭐예요?
이거요? 이거는 닭 발톱이에요. 네, 저만의 가지고 있는 노하우인데 이 닭곱창이 너무 얇아서 칼로만 하면은 다 찢어지고 잘 안 돼요. 그래서 꼭 이것을 끼워가지고 해야만이 잘 잡을 수 있어요.
오랜 노하우가 있어야만 가능한 닭곱창 손질. 오직 밀가루와 천일염만으로 깨끗하게 씻어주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을 수가 있는데요. 잘 손질된 닭곱창에 갖은 야채, 토종닭을 푹 고아 만든 육수 넣고 20여 가지가 들어간 사장님의 특별 소스까지 푹푹 끓여주면 이게 바로 오늘의 첫 번째 특별한 닭요리 닭곱창 전골입니다. 제가 찾은 특별한 닭요리 바로 닭 곱창 전골이었습니다. 근데 어머니 이게 왜 특별하고도 귀한 음식이죠?
닭을 잡으면요, 정말 이거 조금밖에 안 나와요, 내장이. 그래가지고 예, 또 싱싱할 때 먹어야 돼서 보관하기가 힘드니까 바로바로 잡아서 먹어야 되거든요.
아이고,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고생해서 만들어주신 음식, 근데 어떤 맛일지 먹어볼게요. 전골의 생명은 국물! 먼저 국물부터 맛봤는데요. 아, 칼칼하다. 정말 제가 요즘 목도 잠기고요. 몸이 으슬으슬했는데 몸이 쫙 풀리는 게 무장해제시켜요. 무장해제. 뜨끈한 국물에 이어 이번엔 대망의 닭곱창! 사실 저도 닭곱창은 처음 맛보는 거라 살짝 긴장했는데요. 이게 웬걸? 잡내와 누린내가 전혀 없고요. 토종닭이라서 그런지 탱글탱글한 식감이 아주 일품입니다. 근데 어머니 아까부터 저기 있는 저거는 뭐예요?
이거요? 이거는 닭곱창하고 잘 어울리는 치즈 곱창입니다.
치즈 돼지곱창, 쫄깃한 곱창에 쭉쭉 늘어나는 최고급 치즈까지 닭 Gopchang Jeongol 한 입, 치즈 돼지곱창 한 입. 어우, 이런 게 바로 환상궁합이죠? 여러분, 사실 곱창 드실 때 제일 걱정하는 게 비릿한 맛이랑 냄새잖아요. 근데 둘 다 전혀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거기에 닭곱창 칼칼하고요. 돼지 치즈 곱창은 고소해서 둘이 만나서 그냥 찰떡궁합. 오늘 처음 접해본 닭 요리인데요. 어머니의 정성이 들어가서 더 맛있었어요. 오늘 특별한 닭 요리 인증 꽝꽝!